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제 다육맘이에요. 오늘은 제가 전라북도 고창에 있는 영신다육을 다녀왔어요. 근데 거기서 현장에서 다이소리나 다육들을 또는 화분을 좀 찍고 싶은 마음은 있었어요. 그런데 처음인지라 사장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찍는다는 것이 참 쑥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갔으니까 그냥 조용히 다육 몇 개 하고 화분, 부엉이 화분을 제가 구매를 해갖고 왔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부엉이 화분이에요. 가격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 거예요. 유튜브를 보시면 영신다육 치면 유튜브에 떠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같은 색 아니고 다른 색깔로 해서 이거보다 더 큰 한 3배 정도 더 큰 부엉이도 있어요. 근데 좀 아담하게 이쁜 게 좋아서 저는 작은 사이즈로 세트로 여기 아래 깔판까지 있는 발판, 이 아래 이렇게 되는 것까지 있는 부엉이 화분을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왔어요. 이쁘죠? 세트로 이렇게 해서 심어 놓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심어서 부엉이는 뭐 저는 이제 미신은 안 믿지만은 부엉이는 복을 불러온다, 뭐 복을 준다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좋아하잖아요. 뭐 부자가 되게 해준다 이런 식으로 해서요. 그래서 집들이 선물이나 또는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어도 이런 데다가 해서 가지고 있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물을 하려고 집들이 선물로 주려고 이렇게 구매를 해왔는데 아까워서 좀 주기가 조금 마음이 <laughs> 망설여져요. 그런데 이제 심어서 보고 또 그분의 취향이 또 어쩔지 모르잖아요. 조금 더 선물로 드릴 수 있는 그런 다육과 화분을 조금 더 골라보고 고려를 해보고 주는 것을 결정하기로 했어요. 제가 지금까지 다육을 주면서 아깝다는 생각은 별로 안 해봤는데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부엉이 화분이 이쁘고, 또 여기 데리고 온 아가들도 이 아가는 이름이 마르세이유예요. 제가 지금 화분은 털지 않고 이렇게 빼가지고요. 물을 미리 하루 전인가 줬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 분갈이 할 때 먼지 좀 덜 날리고 잘 분리될 수 있게 하려고. 원래 이렇게 한다면 좀 마른 다음에 최소 3, 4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는 흐른 다음에 분갈이를 해주면 좋은데, 저는 조금 빨리 해주고 싶어서, 그리고 완전 왕초보는 아니기 때문에 잘 할 수 있겠지라는 자신감으로 <laughs> 지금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서 한번 올려봤어요. 아유, 너무 이쁘지 않아요? 많이 이쁘죠? 마르세이유 하고, 그 다음에 이 다육은 앙팡금이라는 다육이에요. 앙팡인데 금이에요. 근데 왜 뭔가 꽂고 있죠? 뭘 꽂고 있을까요? <laughs> 뭔가 제가 지금 이거 지금 아까 이 그 흙통을 배양토 통을 놓다가 바닥에 놓다가 여기를 탁 부딪혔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분질러졌어요. <laughs> 그래서 자연 치유적으로 우리가 상처가 나면 피가 나고 상처가 아물잖아요. 그런 것처럼 식물들도 뭔가 이 안에서 찐처럼 뭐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가만히 지지대를 해가지고 여기다 마음 같아서는 뭐 빨래집게나 또는 뭐 테이프를 발라주고 <laughs> 싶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여기다 이제 이렇게 노란색 포크로 지지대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대로 그냥 이대로라도 아물면 한참 보고 난 후에 이 잎장이 지게 되면 그때는 이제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는데요. 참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이쁜 아가 얼굴, 상처 하나 없는 아가의 <laughs> 얼굴이 이렇게 큰 상처가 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런데 이제 여기 지금 부엉이 화분에다가 했을 때 이쁘지 않으세요? 아까 그 마르세유하고 앙팡금을 이렇게 심어서 둔다면 굉장히 세트 세트하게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해왔는데 이 아이는 부상을 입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식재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부상이 조금 치유가 된 어느 정도 아물어진 다음에 그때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마르세유 아가만 해보기로 할게요. 그래서 우리 마르세유 아가는 이 화분이 잘 어울리는지, 처음에 했던 것처럼 좀 연한 색깔이 이 초록빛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꽃도 이렇게 야무지게 이쁘게 피었죠. 요즘 다육들이 꽃들을 많이 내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이쁜 꽃들이 피더라고요. 제가 눈들이 심어놓은 그 입장에서도 뭔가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꽃대 아직 한 번도 못 봐서 꽃대인지 이게 자구가 나오는 건지 <laughs> 굉장히 궁금한데요. 꽃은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찾아봤는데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그 작은 머리에서 막 이렇게 한두 개씩 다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이제 제가 꽃 피게 되면 또 오랫동안 피어 있다고 하니까 보여드릴 수 있으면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제 우리 이 마르세유 아가를 흙을 털어내고 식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지금 장갑을 못 꼈어요. 그냥 맨손으로 오늘은 맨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마르세유 다육도 지금 엄청나요. 이게 피트모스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이세요? 아이고, 초점이 안 맞아요. 여기 보시면 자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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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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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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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여기도 이렇게. 아이고, 아가들이 그냥 위아래로 땅 위, 엄마 몸에 아주 그냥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아이고, 다섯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있답니다. 아이고, 뿌리도 굉장하네요. 뿌리도 튼실하니 잘 자라고 있었어요. 여기를 보시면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어가지고, 그런데 아이고, 우리 아가가 잇꽂이가 된 아가인 듯해요. 아이고, 이 아가는 이쪽에서 나온 자구인지 이 흙을 좀 잘 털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핀셋으로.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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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가, 아유, 달랑달랑 진짜 너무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필사적으로 <laughs> 매달려 있는 모습. 아유, 손이 저기에서 입장에다 손대긴 싫은데 그래도 안정적으로 좀 잡고 흙을 털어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에서 사포닌 냄새가 올라와요. 사포닌 냄새가 나면 굉장히 뿌리가 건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이 안에서도 자구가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흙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 조심해서 털어야 될 것 같아요. 자구가 올라오고 있었어요. 나오고 있어서 꼬물꼬물 아가처럼 이렇게 오므리고 웅크리고 있는 모습이네요. 뱃속에 우리 사람 아가들이 엄마 뱃속에서 있듯이 그렇게 있는 모습이네요. 그렇게 있다 나오나 봐요. 마르세유 한엽이고 굉장히 잎장이 따글따글하고 귀엽게 이쁘죠. 이 뿌리를 저 그냥 지금 시기가 좀 그래서 과감하게 잘라줄 수도 있는데 자르지 않고 그냥 식재를 해보려고요. 자르지 않고 어차피 뭐 이 뿌리가 살아가는 데보다 지지 역할만 한다 하더라도 저는 그냥 이 뿌리를 그대로 잘라내지 않고 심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마사, 굵은 마사로 배수층을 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양토. 자, 여기 보시면 화분이 어때요? 여기 높이하고 여기 높이하고 다르죠. 이렇게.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목대 있는 아가 말고 목대가 없는 그냥 얼굴만 이렇게 딱 있는 다육을 심기에는 힘들 것 같아서 목대 있는 아가나 또 이제 위로 이렇게 위로 여기 이상으로 위로 얼굴이 올라와서 이쁘게 관찰할 수 있는, 볼 수 있는, 관상할 수 있는 다육이를 찾다 보니까 마르세유하고 앙팡금이 적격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골랐고요. 한번 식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얼굴이 이렇게 해서 뿌리를 안 잘랐기 때문에 뿌리가, 그리고 저는 흙은 배양토는 모암동에서 주문을 해서 여기다가 이제 계피가루하고 필요하면 상토나 이런 좀 부드러운 흙을 더 배합해서 쓰는데요. 이게 지금 3대7 정도의 배합인 것 같아요, 흙이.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이렇게 쓴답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마사 비율이 더 높아야 된다면 더 여기다 합류를 해서 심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일반적인 거의 대부분 이 흙에다가 심고 있어요. 물 빠짐이나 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택배비를 안 받고 <laughs> 흙이 10kg에 15,000원, 20kg에 25,000원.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저렴한 것 같아요, 다른 데보다. 그래서 이곳에서 제가 주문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아가들은 묻혔답니다. 묻혀서 지금 높이가 앞과 뒤가 좀 달라서 아가들을 빼서 어떻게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한 아가는 나와 있고 아까 양쪽으로 아가들이 있었고 뭐 땅속에 원래 있었던 아가 있었는데요. 우선 그냥 묻어주고요. 스스로 나올 수 있으면 나오도록 하고 안 그러면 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마감토를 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마감토는 마사, 구름마사나 중립 소림마사가 아니라 여기 이 마감토로 마감을 해주도록, 별사탕으로 마감토를 해주도록 할게요. 앞뒤가 높이가 달라서 조금 고난이도네요. 고난이도. 그렇지만 식재를 해놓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고난이도지만요. 자, 이제 아가들은 다 이 지금 마감토 안에 묻혔답니다. 묻혔어요. 스스로 나올 수 있을 때까지 기대를 해보요. 움직이지 않게 잘 심어졌어요. 자, 부엉이 분에 심어본 마르세유 아가. 아이고, 이쁘죠? 참 부엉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오늘 분갈이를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다음에 또 재밌는 분갈이 하도록 해요. 다음에 뵐게요.